수업 시간에 배웠던 결산정리분개에 대해서 복습을 해볼 텐데, 수업 시간에 결산정리분개 중에서 몇 개를 배웠죠? 미지급비용, 미수수익, 선급비용 이렇게 세 개를 배웠어요. 그 중에서 첫 번째 미지급비용, 예제를 보면서 복습을 해보죠. 이 예제는 회사가 국민은행에서 차입을 하였네요. 차입일이 2000X1년 3월 1일, 만기일이 2000X2년 2월 28일, 차입금액 120만원, 이자율 연 5%입니다. 자, 문제는 차입일의 분개, 그리고 결산일인 12월 31일에 결산 정리분개를 하시오, 이렇게 물었네요. 우선 차입일의 분개를 해볼까요? 차입일의 분개. 분개 어떻게 한다 그랬나요? 차변, 대변 이렇게 형식을 기재를 하고 금액을 두 번째로 기재하라고 했죠. 금액이 얼마예요? 120만원을 빌렸잖아요. 120만원. 차변, 대변 금액이 똑같아야 하니까 대변에도 역시 120만원 기재를 하고, 자, 그 다음 해야 될 게 뭐예요? 차변에 여기 뭐가 와야 돼요? 현금이 와야죠. 자산의 증가. 그 다음에 대변에 부채의 증가죠. 차입금이라고 써야 하는데 계정 과목을 이제는 차입금이라고 쓰지 말고 단기 차입금이라고 쓰는 게 맞겠죠. 이 단기가 앞에 붙는 이유는 차입기간이 1년이에요. 1년. 1년 이내에 현금으로 상환해야 되는 부채죠. 그럴 경우에는 장기가 아니라 단기로 분류합니다. 그래서 앞에 단기 차입금 이렇게 계정 과목을 써야 해요. 자, 이 날짜가 3월 1일이죠. 3월 1일에 분개를 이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 12월 31일에 결산 정리분개를 해야 하는데 이 차입금을 분석을 해보죠. 우리가 3월 1일에 120만 원을 빌렸어요. 그리고 상환은 언제 하나요? X2년 2월 28일인데 이때 원금 120만 원만 갚나요? 여기다가 플러스 이자가 돼야죠. 이자. 이자 얼마를 갚아야 해요? 연 5%니까 120만 원 곱하기 5% 하면 얼마인가요?
6만원이죠. 6만원. 그렇다면 X2년 2월 28일에 여러분들 분개를 하라 그러면은 어떻게 할까요? 120만원. 120만원. 그 다음에 6만원. 6만원. 자, 이쪽에 현금이 나갔죠. 현금이. 원금을 갚은 거니까. 그 다음에 6만원도 대변 쪽에는 현금이 와야죠. 그 다음에 여기는 뭐가 와요? 부채의 감소. 단기 차입금이 와야죠. 그래서 요때 이게 상환이 되는 거잖아요. 요렇게 해서 단기 차입금이 제로, 0원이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는 뭐가 와요? 비용이죠. 비용. 이자 비용. 응? 이자 비용. 이렇게 쓸 거란 말이죠. 그런데 요렇게 분개를 하게 되면, 즉 X2년 2월 28일에 이자 비용을 6만원 이렇게 분개를 하게 되면 비용의 기간 배분이 잘못된 거예요. 배분이 틀린 거죠. 왜 비용의 기간 배분이 잘못됐냐면, 자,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이 방금 했던 분개에 X1년도에 이자 비용은 0원이에요. X2년도의 이자 비용은 6만원. 이렇게 손익계산서에 잡히게 되겠죠. 왜냐면 이때는 분개가 하나도 없었잖아요. 분개가. 그럼 이때는 분개를 어떻게 썼어요? 차변에 이자 비용 6만원, 대변에 현금 6만원. 이렇게 분개를 했잖아요. 방금 전에. 물론 이때 현금이 실제로 나갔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렇게 분개하는 게 맞지 않냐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자, 그런데 X1년도에 10개월이 흘렀어요. 차입일이 3월 1일이니까 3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10개월, 그 다음에 X2년도에는 나머지 2개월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때 이자 비용은 빵원이고 이때 6만원 이렇게 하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은 10개월치 10개월치 이자 비용 얼마예요? 6만원이 1년치 이자 비용인데 12분의 10, 10개월치 하면 얼마죠? 5만원이 되잖아요. 5만원. 이 5만원. 그 다음에 2개월치 이자 비용은 그럼 얼마가 되겠어요? 10,000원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5만원을 X1년도에 이자 비용으로 잡고 X2년도에는 2개월치인 10,000원을 이자 비용으로 잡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합리적일까요? 아니면 X1년도에는 빵원으로 X2년도에는 전부 6만원 이렇게 분개를 하는 게 맞을까요? 이렇게 분개를 한다는 말이 무슨 얘기냐면 손익계산서 이자 비용에 X1년도에는 5만원, 손익계산서 X2년도 손익계산서에는 이자 비용이 10,000원 이렇게 잡히는 게 맞을까요? 맞다라기보다도 더 합리적인 게 어떤 것이냐, 이 문제이죠. 제가 봤을 때는 10개월치가 X1년도 손익계산서의 이자 비용 여기에 5만원이 들어가는 게 보다 합리적이죠. 그리고 X2년도 손익계산서에는 이자 비용이 10,000원 이렇게 들어가는 게 합리적이겠죠. 그러면 지금 현재 X1년도에는 분개가 차변에 현금 120, 대변에 단기차입금 120 이렇게밖에 안 들어가져 있단 말이에요. 응? 그래서 X1년도 12월 31일에 강제로, 즉 인위적으로 실제 거래가 아니라는 거죠. 실제 거래가 아닌데 강제로 조정을 하겠다는 거죠. 조정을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그 결과 손익계산서 이자 비용에 5만원 5만원이 되도록 강제로 조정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차변에 대변에 5만원, 5만원 강제로 조정하겠다는 거죠.
여기에는 뭐가 와요? 우리가 이자 비용을 넣겠다고 했잖아요. 이자 비용. 비용의 증가, 발생. 어디다 기재해요? 차변에 기재하죠. 차변에 이자 비용. 이렇게 계정 과목을 넣으면 되겠죠. 그럼 대변에 이게 현금이 나갔나요? 아니죠. 현금 안 나갔죠. 자산의 감소가 아니에요. 이 5만 원은 결국 언제 갚아요? X2년도 언제예요? 2월 28일에 만기에 일시 상환하는 조건이잖아요. 이때 즉 X2년도 2월 28일에 6만 원이 나가요. 거기 중에 5만 원을 미리 잡겠다는 거죠. 미리. 응? 미리 잡는데 부채잖아요. 부채. 왜? X2년도에 돈이 나가는, 즉 갚아야 되는 거죠. 부채잖아요. 부채. 부채의 증가죠. 부채의 증가는 대변에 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부채가 오는 게 맞는데 이때 쓰는 계정 과목이 미지급비용. 이게 바로 결산정리분개의 미지급 비용이에요. 12월 31일 미지급 비용에 대한 결산정리분개를 했어요. 그럼 차입일인 3월 1일에 현금 120, 단기차입금 120, 12월 31일 결산정리분개로 차변의 이자 비용 5만원, 대변의 미지급비용, 이렇게 2000X1년도 분개는 두 개가 들어가져 있죠. 이 상태에서 손익계산서를 작성해 볼까요? 손익계산서. 수익 있나요? 없죠. 빵원. 비용은? 비용 중에 이자 비용이 5만원이 들어가죠. 5만원. 여기 있잖아요. 비용. 응? 그래서 당기 순이익 얼마예요? 손실이 났죠? 손실 5만원. 이렇게 되는 거죠. 재무상태표는 자, 자산은 얼마예요? 현금 120. 여기 있잖아요. 부채는 자, 단기차입금 120, 이게 부채죠. 그 다음에 미지급비용 5만원, 이것도 부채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단기차입금, 차입금 120, 120, 미지급비용, 비용 5만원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자본은 자본금과 지금까지 배운 거는 이익잉여금 이렇게 있잖아요. 자본금은 주어진 자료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 빵원 되겠죠. 이익잉여금은 얼마예요? 음? 당기순손실 마이너스 5만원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차변의 합계가 얼마예요? 120. 대변의 합계가 얼마예요? 자, 125만원인데 이익잉여금이 마이너스죠. 그러면 합계가 120 이렇게 되는 거죠. 차변의 합계와 대변의 합계가 일치하는 것이죠. 자, 이익잉여금이 마이너스인 것을 이월 결손금이라고 얘기합니다. 참고로 X2년도 2월 28일, 즉 상환일의 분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상환일의 분개. 상환일의 분개는 X2년도 2월 28일. 일단 쉬운 거 먼저 할까요? 차입금 120만원. 이거 상환해야죠. 상환을 하는 게 120만원이잖아요. 부채의 감소잖아요. 부채의 감소. 부채의 감소는 차변에 쓰는 거죠. 단기 차입금. 단기 차입금 120만원이 대변에 있었는데 그 부채가 감소하는 거니까 차변에 쓰는 거죠. 부채의 감소 차변. 그 다음에 대변에 120만원. 이거는 현금이 나가는 거겠죠. 상환할 때 현금 나가는 거죠. 그 다음에 이자 비용으로 얼마가 나가요? 6만원이 나가는 거잖아요. 현금이. 예? 현금이 6만원이 나가니까 대변에 와야죠. 자산의 감소니까. 그럼 차변에 6만원은 어떻게 되냐면 X1년도에 인식했던 미지급 비용 이 5만원이 감소하는 거죠. 부채 감소. 12월 31일에 먼저 인식했던 부채를 감소시키는 거죠. 그 다음에 나머지 10,000원, 요게 비용의 증가, 즉 이자 비용, 이렇게 분개가 되는 것이죠. 자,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X1년도 3월 1일에는 차변에 현금 120, 대변에 단기차입금 120, 12월 31일 결산정리분개로 차변에 이자 비용 5만원, 대변에 현금이 아니에요. 미지급비용, 부채로 잡아놓는 거죠. 미지급비용 5만원. 그 다음에 X2년도 2월 28일에 자, 이 단기차입금 부채의 감소 120만원 상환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자 비용 6만원 현금 나갔잖아요. 이자는 만기에 일시 상환한다. 그렇죠? 6만원 현금. 그렇죠? 그런데 미리 잡아뒀던 이 미지급 비용이라는 부채를 상환하는 것이죠. 부채의 감소, 미지급 비용 5만원, 그리고 10,000원이 2000X2년도의 이자 비용. 이게 2개월치잖아요. 2개월치. 2개월치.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문제를 하나 더 풀어볼까요? 회사가 우리은행에서 차입을 했네요. 차입일과 상환일을 보니까 1년이네요. 1년이죠, 1년. 그러면 분개가 X2년도 10월 1일에 분개가 어떻게 될까요? 600만 원을 차입했어요. 회사로 현금 600만 원이 들어오겠죠. 현금 600만 원이 증가하는 것이잖아요. 그러면은 600, 600. 부채의 증가, 단기 차입금, 대변에 기재가 되어야겠죠. 차변에는 현금. 이렇게 분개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X2년도 12월 31일에 이때 결산정리분개. 이자 비용을 봐야겠죠. 이자 비용. 현금 나가는 기준으로 하면 X1년도에는 없죠. X2년도에는 얼마 있어요? 자, 이자가 얼마예요? 24만 원이죠? 24만 원. 24만 원이 나간단 말이에요. 이게 현금 기준이에요. 현금 기준. 그런데 요거는 합리적이지 못하다고 했죠. X1년도에 몇 개월치? 2개월치. 2개월치. X2년도에는 10개월치. 9개월치죠. 아, 여기 3개월치네요. 3개월치, 9개월치. 이렇게 이자 비용을 안분해서 분개해야 합리적이다. 달리 얘기하면 손익계산서에 비용이 올바르게 계상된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럼 3개월치 얼마예요? 6만 원이죠. 9개월치는 18만 원. 자, 24만 원이 이렇게 안분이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어? 이렇게 안분이 되는 거죠. 그렇다면 X2년 12월 31일에 결산정리분개는 이 6만 원에 대한 분개가 이루어져야겠죠. 즉 실제 거래가 아니에요. 실제 거래가 아니에요. 강제로 혹은 인위적으로 조정하는 분개란 말이에요. 조정을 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6만 원, 6만 원.
비용의 증가, 발생이잖아요. 차변의 기록이 돼야겠죠. 그리고 이 6만 원인 현금이 나가는 게 아니에요. 성격이 뭐라고요? 부채의 증가. 부채의 증가. 왜? 24만 원 2000 X2년도, X, 이게 2년이고 X3년이네요. X3년도에 24만 원이 현금으로 나가게 되는데 그 중에서 6만 원을 2000X2년도 분인이 미리 인식한 건데, 즉 분개를 해서 계상한 건데, 이 6만 원은 X3년도에 갚아야 되는 거잖아요. 갚아야 된다고요. 갚아야 되면 부채잖아요. 부채의 증가라고 볼 수 있겠죠. 이때 쓰는 계정 과목이 미지급비용. 이렇게 결산 수정분개를, 결산 정리분개를 하면 되는 것이죠. 그러면 X3년도 9월 30일에 분개가 어떻게 될까요? 600만 원. 이게 갚았잖아요. 원금. 차입금 원금을 갚아야죠. 현금, 자산의 감소, 그 다음에 차변에는 대변에 있었던 부채의 증가가 이게 감소가 되는 거죠. 감소가. 단기 차입금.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자 비용 24만 원, 이게 나가는 거잖아요. 이때 24만 원. 그런데 24만 원 중에서 6만 원은 미지급 비용으로 2000X2년도에 부채 증가로 반영을 했잖아요. 분개해서 손익계산서 및 재무상태표에 반영이 된 거잖아요. 이 부채가 감소한 거죠. 그리고 나머지 18만 원, 18만 원. 이거는 X3년도 이자 비용이잖아요. 그래서 이자 비용, 즉 비용의 증가, 발생이죠. 그러면 차변에 기록해야겠죠. 이자 비용. 이렇게 분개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이상으로 결산정리분개 중에서 미지급 비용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